안녕하세요, 민티저입니다. 오늘은 만 사천칠백 케이로 어, 좀 별의 별짓을 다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이 코어만 활성화도 해보고요. 그리고 P코어만 활성화도 해볼 거고, hyper threading을 꺼보기도 하고, 그리고 boost clock, overclock도 해봤습니다. 어, 정말 별거 다 했죠. 일단 만 사천칠백 케이를 간단하게 먼저 소개를 잠깐 할게요. 많이 아시는 것처럼 어, 요번에는 만 삼천칠백 케이 대비해서 만 사천칠백 케이가 이 코어 개수가 네 개가 늘었어요. 그리고 최대 boost clock이 영 점 이 기가헤르츠도 올라갔습니다. 그리고 이 코어가 늘어남에 따라서 엘쓰리 캐시가 만 삼천칠백 케이보다 삼 메가바이트가 또 많아졌고요. 한 요 정도 차이가 있고, 어, 다른 차이는 사실 없긴 한데, 어, 요 정도라도 물리적인 차이는, 어, 저는 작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데 뭐 이미 다른 벤치마크에서도 많이 알려졌지만 만 삼천칠백 케이 대비 게임에서 아주 엄청난 향상이 있지는 않았어요. 먼저 오늘 사용한 시스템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어, 이 코어만 먼저 써보면 어떨까 생각을 해봤거든요. 그래서 먼저 포케이 게임 프레임부터 보여드릴게요. 사이버펑크부터 테스트를 해봤는데, 그런데 보시면 지금 아시겠지만, 어, 양쪽 간에 프레임의 차이가 없어요. 근데 이게 진짜로 이 코어만 쓰고 있는 건 아니고 P코어를 하나는 살려놨어요. 왜냐면은 이게 바이오스 상에서 P코어를 무조건 하나는 살려놔야 되더라고요. 일단 저는 기가바이트 보드 기준으로 이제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여기 Tweaker 메뉴에 들어가서 이 CPU core enable mode, 어, 여기 들어가시면은, 어, P코어를 갖다가 몇 개를 갖다가 사용할 건지 이렇게 정할 수 있거든요. 오토로 사용을 해놓으면은 전체가 다 쓰이는 거고, 그리고 여기 개수를 갖다가 하나로만 해놓으면은, 어, 말 그대로 P코어는 하나만 쓰겠다 이 얘기가 되는 거죠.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 코어 개수는, 어, 영 개, 그러니까 아예 안 쓸 수도 있어요. P코어는 무조건 하나는 최소로 켜놔야 되지만 이 코어는 하나도 안 켜놓을 수가 있더라고요. 아무튼 그래서 이제 P코어를 하나 켜놓고 이 코어는 열두 개를 켜놓은 상태로 테스트를 한 건데, 지금 기본 상태랑 비교했을 때 어, 프레임의 차이가 없어요. 그런데 사용 전력을 보시면은, 어, 기본 상태에서는 지금 백십 와트가 좀 약간 넘어가는 그런 상태로 전력을 쓰고 있는데, 이제 이 코어만 사용했을 때는 대략 한 팔십 와트 이 정도로 쓰고 있어요. 그러니까 양쪽 간에 거의 한 삼십 와트 정도의 전력 사용량이 차이가 나고 있는데, 어, 프레임은 똑같죠. 그래서 바로 툼레이더도 보시면은, 어, 요것도 거의 똑같거든요. 지금 기본 상태에서는 뭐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한 백십 프레임 조금 넘어가는 그 정도로 나오고 있는데, 그거에 비해서 이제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이 코어만 켰을 때는 살짝 낮기는 해요. 그런데 뭐 이거는 사실상 그렇게 낮다고는 좀 보기 힘든, 그냥 똑같은 수준으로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포케이 환경에서는 이렇게 P코어 하나만 살려놓고 이 코어로만 쓰더라도 프레임에는 별 차이가 없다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. 이런 경향이 배틀그라운드에서도 똑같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, 어, 평균 프레임이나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, 어, 양쪽이 똑같죠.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어, 요거는 해상도가 포케이다 보니까 그래픽 카드에 조금 더 이제 영향을 많이 받아요. CPU 성능에 따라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그런 해상도잖아요. 그런데 그런 거를 감안하더라도 이렇게 세 가지 게임 모두에서 어, 이 정도로 별로 차이가 없다는 거는 좀 신기하긴 합니다. 그리고 특히 보시면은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야, 거의 소비 전력이 두 배 차이가 나요. 기본 상태에서는 거의 한 백 와트 정도 먹고 있는데 이 코어 위주로 활성화 시켰을 때는 한 오십 와트 정도밖에 안 먹고 있어요. 이렇게 전력 소비 부분에서는 어, 확실하게 차이가 좀 많이 나요. 그런데 이거를 이제 해상도를 풀 에이치디로 옮겨서 사이버펑크를 보잖아요. 그러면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, 평균 프레임이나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. 하지만 그런데도 이제 P코어 한 개에다가 E코어 열두 개인 상태로 돌렸을 때도 평균 프레임이 백사십 프레임이 넘어가는 거는 어, 또 좀 신기하긴 하죠. 그리고 이것도 전력 소모량이 거의 두 배가 넘게 차이가 나기도 하고요. 그래서 툼레이더도 이제 풀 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어, 확인을 해봤는데 이거는 사이버펑크보다도 조금 더 이제 차이가 줄어들었거든요. 기본 상태랑 이제 이 코어만 사용했을 때랑 어, 성능 차이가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런데 사실 뭐 평균 프레임이 이백이 넘으니까 그냥 이 코어만으로도 게임하는데 뭐 문제는 없기는 해요. 그리고 이상하게 배그에서는 이 코어만 썼을 때 오히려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거든요. 이게 기본 상태에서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너무 낮게 나온 거는 좀 이상하긴 해요. 뭔가 P코어랑 E코어를 잘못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한 것 같기도 해요. 이런 문제가 이제 심심치 않게 뭐 커뮤니티나 이런 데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테스트한 거에서도 그런 현상이 발생하지 않았나 하는 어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그러면은 이제 반대로 이 코어를 다 오프시키고 P코어만 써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확인을 또 해봤거든요. 아까 보신 것처럼 포케이 해상도에서는 이제 별 차이가 안 나는 걸 알았으니까 지금부터는 풀 에이치디에서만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사이버펑크에서는 P코어만 썼더니 기본 상태랑 차이가 없었습니다. 그런데 툼레이더에서는 또 아주 살짝 차이가 나더라고요. 이 코어를 켜둔 기본 상태가 미세하게 평균 프레임이 한 십 정도 더 높았습니다. 그런데 배틀그라운드에서는 P코어만 쓰니까 평균 프레임은 어, 기본보다 살짝 낮았거든요. 그런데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이백 프레임대로 엄청나게 차이가 나게 올라서 확실히 기본 상태 때는 이 코어 사용이 약간 제대로 되지 않은 모습이었다, 뭐 이렇게 어, 추측이 되더라고요. 보시면은 기본 상태에서는 뭐 한 백삼십 프레임 정도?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그 정도 나오고 있는데 이제 P코어만 사용하니까 이백 프레임대로 올라왔죠. 그리고 전력 사용량은 어, P코어만 사용하니까 확실히 한 사십 와트 정도 내려간 모습을 보여줬고요. 그래서 이렇게 코어를 on off 하는 거는 이 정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번에는 P코어, E코어를 갖다가 둘 다 켜놓되 하이퍼 스레딩만 끄면 어떻게 될까 또 궁금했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것도 해봤거든요. 지금 보시는 것도 이제 full 에이치디 해상도인데요. 이번에는 제가 기본 상태랑 P코어만 켠 상태랑 그리고 하이퍼 스레딩을 끈 상태, 이렇게 세 가지를 같이 보여드릴게요.
이게 hyper-threading을 끄니까 어, 사이버펑크에서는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살짝 낮아지는 모습을 보였어요. 그런데 어, 평균 프레임은 똑같았고요. 이게 근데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고요. 거의 같다고 어, 보여져요. 그런데 툼레이더에서는 오히려 hyper-threading만 끈 상태가 평균이랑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모두 가장 높게 측정이 됐습니다. 물론 이게 뭐 아주 약간 정도 차이 나는 거지만 다르긴 한 것 같아요. 그런데 다음 배틀그라운드로 오니까 차이가 완전 확연하게 벌어지면서 어, 다른 앞에 두 경우를 갖다가 압도를 해버렸어요. 요거는 진짜 확실하게 차이가 있는 게 맞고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도 어, 확연하게 상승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또 기본 상태에서 이 코어 사용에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고 어, hyper-threading 사용에 문제가 있었던 거였나? 또 이렇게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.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실험은 제가 P코어 boost clock을 오 점 팔 기가헤르츠까지 오버클럭을 해봤어요. 그래서 바이오스에서 Tweaker 메뉴 들어가서 여기 Active Turbo Ratio라고 있거든요. Active Turbo Ratio 부분을 갖다가 매뉴얼로 변경을 하면은 이제 어, 몇 기가헤르츠까지 올릴 것이냐, 배수를 몇으로 할 것이냐를 여기서 조정을 할 수 있는데 P코어도 가능하고 E코어도 가능하거든요. 그런데 저는 지금은 이제 P코어만 한 거고요. 이 부분을 오토에서 이제 오십팔로 변경을 한 거죠. 그러면은 최대 boost clock이 어, 오 점 팔 기가헤르츠까지로 올라가요. 요거를 이제 씨피유의 overclock headroom에 따라서 뭐 어떤 거는 뭐 육 기가헤르츠까지도 올릴 수 있고 뭐 다 다를 거예요. 만약에 해보고 싶으시면은 이제 오버클럭을 한다는 생각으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기본 상태랑 그리고 hyper-threading만 끈 상태랑 지금 오 점 팔 기가헤르츠로 오버클럭한 상태, 이렇게 세 가지를 같이 비교를 해드릴게요. 그랬더니 사이버펑크에서는 초반에는 좀 괜찮은 것 같이도 보였거든요. 초반에 지금 보시면은 뭐 평균 프레임은 거의 뭐 차이가 없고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도 뭐 마찬가지로 비슷하죠. 어? 그래서 별 차이가 없는 건가 싶은 생각도 들었는데 이쯤 구간에서 멀티 코어를 갖다가 확 쓰는, 어, 부분이 있어요. 지금 보시면은, 어, 요쯤 구간인데 이때는 갑자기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확 내려가죠. 그리고 평균 프레임도 같이 내려갔고요. 그래서 사이버펑크가, 어, 다중 코어를 갖다가 많이 사용을 하는 그런 게임이다 보니까 팔 코어 팔 thread로는 좀, 어, 모자른 것 같다, 그렇게 생각이 들었고요. 그래서 이런 세팅은 이제 multi thread를 많이 사용하는 최신 게임에서는, 어, 쓸 게 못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다음 툼레이더에서도 비슷하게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내려갔거든요. 어, 평균은 비슷했지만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십 퍼센트 이상 내려가서 쓸 게 못 됐어요. 그런데 마지막 배그에서 이제 반전이 있는데 국산 게임의 이제 발적화의 대명사죠. <laughs> 배그가. 여기서는, 어, 엄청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. 평균 프레임은 삼백팔십까지 나오고 그리고 특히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도 가장 높은 성능을 보여줬어요. 역시 이런 종류의 국산 게임에서는 이렇게 clock이 높은 코어를 돌려주는 게 유리한 것 같더라고요.
어차피 이게 엘쓰리 공유 캐시는 팔 코어로도 다 사용을 할 거니까 이런 식의 세팅이 어, 유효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full 에이치디에서의 전체 테스트 결과는 이렇게 나왔거든요. 근데 말한 것처럼 이제 이 코어만 쓴 것도 생각보다 나름 준수한 성능을 보여줬어요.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하이퍼 스레딩을 끈 상태로 쓰는 게 게임 성능에서는 괜찮은 성능을 내주는 것처럼 어, 보이거든요. 그런데 포케이 결과를 또 보면은 요거는 모든 테스트 결과가 어, 차이가 없는 수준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. 물론 차이가 없지는 않은데 어, 대동소이해요. 결국 포케이는 아주 낮은 성능의 씨피유만 아니라면은 뭘 써도 별 차이가 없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Arrow Lake 언제 나오냐?